안녕하십니까. 사월 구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오늘도 하락했습니다. 자, 오락가락 지금 바닥에서 변동성이 상당히 크죠. 예, 캔들이 긴 건 그걸 또 나타내기도 합니다. 고가는 플러스 삼 점 팔, 예, 마이, 또 저가는 마이너스 이 점 이. 예, 다우존스가 이렇게 예, 변동성이 큰 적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. 되게 캔들이 짧은데 굉장히 길죠. 예. 자, 일단 트럼프, 예, 일단 관세 전쟁이 일단은 이유가 되고요. 예. 뭐 처음에는 좀, 예, 어, 유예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러면서 좀 반등을 했으나 또, 예, 없다 이러면서, 예, 일단은 쉽지 않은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자, 시진핑도 뭐 이제 끝까지 싸울 거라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, 어, 트럼프 일기처럼, 예, 또 굉장히 좀 중국 증시도 좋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예. 자, 일단은, 예, 바닥에서 가격 메리트 있는 지역까지는, 예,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삼만 칠천 정도가 미국 증시는 중요할 것 같아요. 삼만 칠천 지켜내는 게, 예, 뭐 저가로는 항상 깰 수는 있습니다만, 예, 그날 저가로는 오늘도 삼만 칠천을 깨지는 않았어요. 예, 하락했지만, 예, 그걸 좀 봐야 되고, 미국 증시도 이제 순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죠. 적응하고 트럼프에 대해서 그런 시간이 좀 나타날 것으로 보여요. 자, 코스닥도 사실 여긴데 만 오천 포인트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인데, 일단은 뭐 종가로는 이탈한 적은 없습니다, 최근에. 근데 뭐 언제라도 또, 예, 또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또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, 예, 조금 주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예, 오늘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도, 예, 조금 낙폭은, 예, 뭐 최근 막 개파락하면 막 몇 프로씩 하잖아요. 그렇게 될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소폭 하락 출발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예, 오늘. 자, 그리고 뭐 이제 이런 얘기는 했습니다. 예, 백악관에서는 이제 무역 협상에서 한국, 일본 같은 동맹국을 우선으로 하자라고 한국, 일본을 딱 꼬집어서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한테는 뭐 방위비 좀 올리자라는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협상을 좀 빨리 해서, 어, 피해를 좀 덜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미국이 원하는 거는 사실은, 예, 뭐 경제 질서를 막 어, 어지럽히겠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일단 자국에 손해를 끼치지 않겠다는 그런, 예, 의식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절충을 해야죠. 뭐 우리도 요 정도 내주고 우리도 요 정도 받고 좀 그래야 돼요. 예. 자, 어쨌든 좀 힘들게 좀 진행이 됩니다. 자, 우리 증시가 이천삼백 포인트 오늘 지지라인을 한번 겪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어, 월요일 저가 있죠. 여기는 뭐 깰 가능성이 높습니다, 오늘. 예. 근데 뭐 어제도 사실 왔다 갔어요. 예, 분봉 보시면, 그렇죠? 어제도 거의 왔다 갔죠. 예, 차이가 없어요. 예, 그 의미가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삼이칠은 뭐 소름 끼치게 강한 지지라인은 아니기 때문이에요.
자, 이천삼백 테스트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오늘이 뭐 이, 어제 저가, 그러니까 월요일 저가 깼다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상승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자리는 우리는 워낙 포지션 바닥이기 때문에. 자, 코스닥은 오늘 육백오십 지지 테스트 한번 나올 수도 있다는 거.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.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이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코스닥이 바닥에선 조금 더 진정 효과가 조금 큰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뭐 장 초반은 뭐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고 잘 이겨내시면 또 좋은 흐름 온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